외래귀화성씨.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귀화하여 사용하는 성씨. 일. 개관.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귀화하여 사용하는 성씨. 외국인이 한국에 들어와 귀화하기 시작한 것은 삼국시대 초엽이며 그때는 주로 수당의 중국인이었고 고려시대에는 송나라 사람을 비롯하여 여진, 거란 계단, 안남, 몽골, 위구르, 아랍 사람들이었으며 조선시대에는 명나라와 일본인 등 많은 외국인이 들어와 귀화하였다. 이들이 한국에 귀화하게 된 동기는 대체로 정치적 망명, 표착, 종교 홍포, 투항, 구원, 상사, 전란 피란, 범법 도피, 정략 결혼, 왕실 시종관계 등의 예를 들 수 있다. 귀화인들은 대개 당시의 조정으로부터 융숭한 대우를 받았으며 왕으로부터 성명을 하사받은 사람도 적지 않다. 한국의 외래 귀화 성씨를 크게 나누면 중국계, 몽골계, 여진계, 위구르계, 아랍계, 베트남계, 일본계 일곱 계통으로 분류된다. 이. 중국계. 외래귀화 성씨에는 중국계가 가장 많아 강릉유씨, 평해황씨, 연안이씨, 함양여씨, 결성장씨, 광주안씨, 안강소씨, 함양오씨, 진주강씨, 거창장씨, 풍천임씨, 신안주씨, 달성아씨, 아산오씨, 공촌엽씨, 해주오씨, 제주좌씨, 평양조씨, 임천조씨, 배천조씨, 밀양당씨, 태안고씨, 수안계씨, 광천동씨, 성주초씨, 김해씨, 성주시씨, 임구풍씨, 용강팽씨, 수원백씨, 문경전씨, 청주갈씨, 남양제갈씨, 강화만씨, 나주정씨, 용궁곡씨, 통천태씨, 영산신씨, 현풍곽씨, 광준호씨, 회양후씨, 휘주요씨, 충주매씨, 서산정씨, 진주사씨.
연안성씨, 안산여씨, 합천마씨, 풍덕포씨, 창원공씨, 상주주씨, 양준항씨, 복산연씨, 태원이씨, 함열남공씨, 고성이씨, 요동묵씨, 대구빈씨, 거창신씨, 아산장씨, 한산정씨, 충주지씨, 흥덕진씨, 수령위씨, 면천복씨, 원주변씨, 온양방씨, 상주방씨, 영양남씨, 진주소씨, 보성선씨, 청주양씨, 제주원씨, 곡산연씨, 안음서문씨 등이 있다. 이 중에서 거창신씨의 예를 들면 시조는 신수이며 원래 중국 송나라 가이펑부 개봉부 출생이다. 고려 문종 때 귀화한 그는 학식이 풍부하고 의술에 능하여 천칠십오 년에 시어사가 되었다가 숙종 때 수사공우복야 참지정사에 이르렀으며 그의 후손에서는 많은 명신이 배출되었다. 삼. 몽골계. 몽골계 귀화성씨에는 연안인씨가 있다. 그 시조는 인후인데 고려사에 의하면 그는 몽골 사람으로 원 이름은 후라타이 홀자찰라 하였다. 천이백칠십오 년 충렬왕의 비이며 원나라의 황녀인 제국공주를 시종하여 고려에 와서 귀화하였다. 그는 천삼백구 년 평양군으로 봉해지고 자의도첨 의사사가 되었다. 사. 여진계. 여진계 귀화 성씨로는 청해이씨가 있다. 시조는 이질안이며 원래 여진 사람으로 성은 퉁, 이름은 구룬추란 티무르 고윤둔한 전목 아이다. 고려 공민왕 때 부하 백호를 이끌고 귀화, 북청에 살면서 이씨 성과 청해의 본관을 하사받았다. 일찍이 이성계의 휘하로 조선 개국공신에 책록되고 벼슬이 좌찬성에 이르렀다. 오. 위구르계.
위구르계 귀화 성씨로는 경주설씨가 있다. 시조는 설손이다. 경주설씨 세보에 의하면 그는 위구르 사람으로 원나라에 벼슬하여 단주 태수로 있을 때 친상을 당하여 대령에 가 있었는데 홍건적의 난을 피해 고려로 들어와 천삼백오십팔 년에 귀화하였다. 공민왕은 그를 후히 대접하여 부원으로 봉하고 부원의 땅을 주었다. 호를 근사제라 하며 시인으로 활약하였다. 육. 아랍계. 아랍계 귀화 성씨로는 덕수장씨가 있다. 시조는 장술용이다. 덕수장씨 세보에 의하면 그는 아라비아 사람으로 고려 충렬왕 때 원나라 제국공주를 시종하여 고려에 들어와 귀화하였다. 장군에 오르고 뒤에 참의참리가 되었다. 칠. 베트남계. 베트남계 귀화 성씨로는 화산이씨가 있다. 시조는 이용상으로 안남 이씨 왕조의 제팔 대 왕혜종의 숙부이다. 이씨 왕조가 권신 진씨 일족에 의하여 찬탈되자 망명길에 올라 표류 끝에 천이백이십육 년 웅진에 당도하여 귀화하였다. 화산군에 봉해졌으며 후손들이 벼슬하였다. 팔. 일본계. 일본계 귀화 성씨로는 우로김씨가 있다. 시조는 김충선이며 그는 일본인으로 본명은 사야가라 하였다. 임진왜란 때 가토 기요마사 가등청정의 선봉장으로 한국에 내침하였으나 조선의 문물과 인정풍속을 흠모해 귀화하였다. 많은 무공을 세워 성명을 하사받고 관직이 정헌대부, 중추부지사에 이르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